야, 이거 업데이트를 한다고? 와.
과연 뭐가 바뀌었나 볼까?
와, 루비 개 예뻐.
어?
와우. 생각네.
와, 뭐야, 제드 스킨 추가했어. 제, 제, 제,
제드 스킨 생겼다. 와, 혹시 그 클래식 제드인가?
애기다. 돌코 스킨 생겼냐? 아, 없어.
잠깐, 그, 어, 아, 제드 스킨 뭐지?
야, 제드, 그, 핑크 제드, 블랙 제드 있어.
우와, 핑크색, 와.
야, 스킨 사, 스킨 사.
야, 잠깐만, 빨리, 빨리 사러 가. 야, 근데 이랬는데 또 이상한 거 뜨진 않겠지, 난.
Confirm buy.
야, 근데 이거, 저거 보니까 이거,
와, 뭐야?
비치레디 코만도.
어, 야, 근데 카베가, 카베가 이런 이벤트를 생긴 적은 처음인 것 같은데.
야, 서머 이벤트. 야, 근데 이벤트는 없어.
몽키나 챙길, 챙길까요?
<laughs> 몽키를 왜 챙겨?
<laughs> 어, 들어가.
너 왜 네 개밖에 없냐? Bug fix.
잠시. 야, 그럼 내가 초방이? 어, 야, 업그레이드 이 됐다. 업그레이드 생겼다. 야, X가 셀이야.
오, 오이씨.
X 셀 업그레이드.
와, 개쩌는데? 게다가 Q 눌러봐. 와.
Q 왜?
와, 그러네?
Q 왜? 어, 어, 저렇게 뜨는구나.
오, 이뻐졌어. 오.
이거 뭐야?
응.
야, 플랜이 좀 치는데? 야, 잠깐만, command nerf 먹었어.
왜, 왜? 뭐가 나쁘다?
칠백 원이야.
이런 건 아니야. 이런 건 아니야. 이런 건 아니야!